나는 왜 찍어?
약간 이런 거는 이제 일상 브이로그. We allowed here? Alright. 은지가 행복해지는 법. 맛있네.
오빠 좋아하는 소니가 나왔어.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그러게. 잘 찍네, 오빠.
이거 비디오야, 비디오.
나 찍고 있었어.
약간 이런 거는 이제 일상 브이로그.
가셨어.
Lost, lost. Old man, old man. 옛날 사람이잖아.
어.
옛날 사람이 좋아하는 분위기야. 저희
오셨다.
주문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만만. 좀 잘라드릴까요? 네.
아, 이게 찜닭. 이북식 찜닭.
요거도 찍어야 했던 거 아니야?
어?
근데 오빠 영상이 없더라고.
아, 그래.
맨날 오빠가 나 찍어줘서. 야무지게 먹네?
배통통이도 찍어줘.
안 빨갛어. <gasps> 완전 빨간데?
성형외과 에이트 성형외과로 가실 분은 압구정.
That's very good. We are allowed here.
나도 오빠 찍어줘.
We're getting off. 쇼미더머니 무조건 봐야겠다. 과자 먹게.
와인, 와인. 오빠 와인
와인 한 잔 더 할까? 나도 그래.
더 먹고 싶어?
Yeah, I do. 나 얼굴 완전 빨간데?
나도 빨개, 나도.
You're fine. You're pretty. 너 카메라 안 들고 왔네? 원래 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은지가 좋은데 섞인 것 같지 않아?
여기는 봄이야.
약간 사회생활 찌든 아저씨야. 아니야, 아니야. I'm alright.
썰어줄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썰지 마?
괜찮아. 내가 먹. 내가 써서 먹을게.
아니, 내가 썰어줄게.
Really?
오빠 오늘 피곤하니까.
어. Got it?
어. 그리고 오늘 또 누구 한 명 보고 왔어.
누구? 은지가 행복해지는 법. Ready? 맛있네. 맛있네.
너무 잘 어울려.
어?
꽃이랑.
뭐라고? 한 골 넣었네?
어?
한 골 넣었네?
오빠 좋아하는 소니가 넣었어.
아, 진짜? 아, 진짜? 4대0 될 것 같은데?
3대1, 3대1.
3대 1이야? 지금? 중국이 한 골 넣었어?
아,
Alright. Come on. Don't be lying.
어?
Just watching the game, right? Yeah.
어? 말라고?
<laughs>
어찌야? 그러니까 내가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오빠 뒤에서 많이 숨어 있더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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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깜짝 진짜.
맞아.